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함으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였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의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하여 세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회개와 회복. 형벌로 인하여 죄를 깨닫고 전심으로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고 회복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회개와 회복을 위해 징계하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혹독한 재앙을 내리신 목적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들이 징계 끝에 자복하고 회개하면 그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언약의 복을 다시금 그들에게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 백성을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죄는 대를 이어 계속되는 반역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그들만 하나님을 거부하고 대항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아버지와 아버지의 아버지 대부터 죄는 계속되었습니다. 이는 그들의 죄가 단순히 한 번에 그친 죄가 아니라 삶이 되고 습관이 되어 그들의 전부를 올가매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습관이 되어버린 죄는 없는지 살펴봅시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대항은 하나님을 향한 그 백성의 대항에 대한 응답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의 동행자인 이스라엘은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한 길을 걸어야 했지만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법도를 거역했고 하나님의 규례를 멸시하며 살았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이 그들의 적이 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은 징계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에 따른 것이었고 그들이 행한 그대로 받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죄를 깨닫는 것은 그 죄로 인해 받는 형벌을 달게 여기는 데까지 이르게 합니다. 지은 죄에 비해 받는 벌이 중하고 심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여전히 죄를 깨닫지 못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죄가 심히 악했다는 사실 앞에 온전히 서게 되면 그 죄로 인해 받는 형벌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형벌은 하나님이 여전히 죄인을 포기하지 않고 찾아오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기도, 돌이켜 회개함으로 다시금 은혜 앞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소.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어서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과 영에 채워서 새 힘을 주소서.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